안녕하세요. 계절을 담다입니다. 오늘은 찬호 이야기의 마무리 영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찬호의 애교 많고 사람을 잘 따르는 모습을 좋아해 주셨는데요. 그 모습 뒤에는 오랜 시간 자연속에서 살아온 야생의 찬호가 있습니다. 저희 집 뒤로는 대나무 숲이 있고 동네에는 농가 밭이 넓게 이어져 있어서 이곳의 고양이들은 대부분 스스로 영역을 만들고 사냥을 하며 살아가는데 아주 잘 적응한 친구들입니다. 찬호도 그중 한 아이이고 이런 환경에서 오래 생활해온 만큼 자유롭게 걷고 사냥하고 햇빛 아래서 쉬는 시간을 즐기는 말 그대로 야생의 찬호랍니다. 오늘은 그런 찬호가 바깥에서 보내는 진짜 일상을 담아봤어요. 찬호의 환경과 생활하는 방식, 그 날것의 모습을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찬호. 얼굴 봐. 뭐 먹고 왔어? 찬호, 연탄구이? 이렇게 불장난하면 자다가 오줌 싸지.
먼저 지난번에 찬호와 싸웠던 길고양이를 다시 마주쳤는데요. 다행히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찬호가 다른 집에서도 보살핌을 받는 것 같다고 말씀드렸었죠. 얼마 전 제가 두 집 살림을 하고 있는 찬호를 직접 목격했습니다. 분명 저희 집에서 밥을 먹고 갔는데 잠시 뒤 다른 집에서 2차로 밥을 먹고 있더라고요. 다른 날 출근길에는 그 집 옆에서 은신하고 있는 찬호도 발견했습니다.
찬호!
지난 영상에서 찬호가 바깥에서 저를 보고도 아는 체를 하지 않아 서운했다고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요. 그런데 요즘은 제 차를 알아보는 건지 동네에서 제 차를 발견하면 강아지처럼 저를 쫓아오기도 합니다. 이렇게 강아지 같은 면모 뒤에 숨겨진 찬호의 터프함에 대해서 얘기해보자면요. 어느 날처럼 퇴근하고 집에 돌아왔는데 현관 앞에서 낯선 뭔가가 보이더라고요. 가까이 가서 보니 머리 없는 비둘기가 그대로 누워 있었습니다. 집 주변에 비둘기 털이 가끔 보여서 도대체 범인이 누구지? 궁금했는데 하필 딱 CCTV가 잡히는 위치라 영상을 돌려봤죠. 그리고 영상 속 범인은 충격적이게도 바로 찬호였습니다.
그때만 해도 찬호가 그렇게 야생적인 모습일 거라고는 전혀 생각도 못하던 시기였어요. 대나무 숲 쪽에서 비둘기를 물고 오는 찬호가 찍혀 있었고, 더 놀라운 건 그걸 먹고 있을 때 제가 출근하려고 바로 옆을 지나갔는데 저를 봤음에도 불구하고 아는 척도 안 하고 그냥 묵묵히 식사를 이어가고 있던 거죠. 그 충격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아니, 사료도 주고 간식도 주고 가끔 특식까지 챙겨주는데 비둘기를 먹는다뇨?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가끔 바깥에서 우연히 보게 되는 찬호의 모습 속에는 쥐를 잡아먹고 있는 순간도 있었고, 그럴 때마다 아, 얘는 정말 바깥에서 살아가는 아이구나 라고 다시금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평소처럼 밤에 찬호가 바깥에서 저를 부르는 것 같은 소리가 들려서 무슨 일인가 싶어 커튼을 살짝 열어봤는데 그 순간 저는 정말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떡해. 미치겠다. 찬호야, 아니 가져가 그거. 아니 가져가. 아, 미치겠어. 아, 아니야. 찬호야. 아니야, 누나는 싫어해. 누나랑 사이 너무 어색해지거든. 어, 누나 싫어 그거. 아, 싫어. 누나 싫어. 가져가 그거. 빨리 저 갖다 놔. 아, 찬호야. 싫어. 누나는 싫어. 아니, 누나 싫어 그거. 찬호야, 누나는 그거 안 좋아해. 어? 찬호야. 아, 진짜 이게 뭔지. 쥐 잡았어? 누나네 집에? 찬호야, 이거는 안 가져와도 돼. 누나는 이거 안 좋아해. 어? 미치겠네, 진짜. 아, 미안해. 너는 하필 어떻게 찬호한테 죽냐. 넌 죽어도.
커튼을 열고 봤던 그날 이후로도 찬호의 야생적인 모습은 종종 마주치곤 했습니다. 찬호는 어떤 날은 쥐를 물고 와서 집 앞에서 아주 당당하게 식사를 하기도 하고, 또 어떤 날은 나무 위에서 새를 사냥해 그늘진 곳으로 가서 천천히 먹으며 쉬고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순간마다 아, 이 아이는 정말 자연속에서 살아온 존재구나 하는 생각이 절로 들었어요. 사람에게 애교 많고 차를 쫓아오며 반겨주던 모습 뒤에는 이렇게 스스로 살아가는 야생의 찬호가 있다는 게 참 신기하면서도 놀라운 모습이더라고요. 그러다 또 한 번 정말 기막힌 일이 있었는데요. 어느 날 찬호가 얼굴에 피를 묻힌 채로 집에 왔길래 또 싸운 건가 하고 너무 놀라서 얼굴을 급하게 들여다봤습니다.
너 한참 거기 갔다 왔지? 근데 봐봐. 봐봐. 얼굴 왜 그래? 쥐 잡아먹은 거 일로 와봐봐. 찬호, 얼굴 좀 봐봐. 어? 얼굴 좀 봐봐. 이렇게 봐봐. 응? 찬호, 상처는 아닌 것 같은데? 쥐 잡아먹었지? 일로 와봐봐. 아니, 진짜 너 곤란해. 일로 와봐. 찬호, 앉아봐. 찬호, 앉아 이런 거 못하지? 누워는 할 수 있어? 누워. 봐봐. 찬호, 얼굴 좀 보자. 상처난 데는 아닌 것 같은데?
놀랍게도 그건 새 피였으며 찬호의 앞발에서 미처 빼지 못한 새의 뼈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또 어느 날은 새를 또 잡아왔는데 이미 한 마리를 먹어 배가 불렀는지 남은 한 마리를 집안에 고이 킵해두는 찬호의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찬호, 너 진짜? 너 진짜? 입에 털. 아, 찬호야. 네 거야? 너 뒀다 먹을 거야? 누나 그럼 내일 치운다. 찬호야, 묻어주자. 응? 하지마. 아, 털. 비둘기 털. 여기다 두면 다른 고양이들이 와서 먹어. 찬호야. 하, 누나가 치운다. 아, 치우지 마. 아니, 치우지 마. 알았어. 간다. 아니, 찬호야, 이거랑 바꾸자. 응? 이거랑 너 거랑 바꾸자. 어때? 응? 어때? 괜찮지? 응? 이거랑, 이거 누나 이거랑 이거랑 바꾸자. 누나, 응? 왜? 어? 너 그거 있으면 싸워, 친구들하고. 응? 친구들하고 싸운다고. 싸워. 그거 있다고 괜히 니네 집에 와가지고, 너 집에 와가지고 싸운다고. 멀리서 먹고 와야지. 그거를. 미치겠다. 찬호야. <laughs> 찬호야. 어? 내일 먹을 거야, 그거? 내일 먹을 거야? 어, 찬호. 거래다. 내가 안 주는 것도 아닌데. 아, 진짜. 아, 개운하게 입가심 하시네. 아.
오늘 보여드린 야생의 찬호 어떻게 보셨나요? 도시보다 자연에 가까운 이 동네에서 찬호는 그 나름의 방식으로 아주 활발하고 자유롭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번 시리즈를 마무리하면서 저도 여러 생각을 해보게 되었어요. 찬호에게도 가끔 아슬아슬한 순간이 있지만 제가 알기 전부터 찬호는 이미 이 환경에 적응해 살아가고 있었고 자유롭게 산책하고 쉬고 사냥하며 보내는 시간을 분명 즐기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단지 예쁘다, 안쓰럽다는 이유만으로 찬호를 집 안으로 들여 집 고양이로 만드는 것이 과연 찬호에게 더 행복한 일일까? 그건 아직 확신이 들지 않습니다. 찬호가 지금처럼 동네 곳곳에서 사랑받고 또 저희 집을 편하게 드나들며 더울 땐 그늘을, 추울 땐 따뜻한 보금자리를 제가 마련해 주는 거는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찬호 영상은 저의 어떤 의도보다 그저 제가 살아가는 공간에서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있는 이야기였습니다. 생각보다 큰 관심을 받게 되어 저도 많이 놀랐습니다. 남겨주시는 댓글은 모두 감사한 마음으로 읽고 있고 다양한 의견들도 존중합니다. 저는 완벽한 사람은 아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만큼의 따뜻함을 건네고 싶은 마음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그 마음만큼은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다시 집 이야기로 돌아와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고맙습니다. 찬호야, 이게 뭐냐면 찬호 집이야. 찬호 집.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거겠지? 찬호. 찬호. 봐봐, 누나가 이거 했잖아. 됐어. 찬호. 추우니까. 찬호야, 근데 너네 집 어딘데? 너 집 어딘데? 응? 너 집 어디야? 응? 응? 너 집 어딘데 자꾸 우리 집에 와가지고 주인이 하라는데. 짜잔! 찬호 집. 찬호야, 여기 들어가봐. 찬호야. 찬호야. 추우면 여기 들어가 이제. 알았지? 그치? 찬호야? 들어가. 응?